직장인 투자 TV의 직투입니다. 오늘 저희 세 가지 종목 모나미, KNN, 미코 중간 점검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KNN부터 볼게요. 오늘 급락 있었죠? 왜냐, 홍정욱이 서울시장 출마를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정치적인 뜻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발언은 제 기준상 재료 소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손절했어요. 보시면은 네, 여기 마이너스 12%. 그래서 보시면은 저도 투자를 같이 하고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도 아니고요. 제 투자를 기록하기 위해서며 여러분이 제가 하는 걸 보고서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투자에 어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뭐 손실이 났더라도 뭐 숨기지 않고 저는 뭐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NN 같은 경우 재료 소멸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손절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생각할 겨를도 생각해 본 적도 없다. 지금은 정치재개의 뜻도 없다라고 말했어요. 어쨌든 지금은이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없고 추후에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좀 뉘앙스를 풍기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 기준에서 이제 재료가 소멸됐기 때문에 KNN 같은 경우는 손절로 마무리를 하는 게 맞고요. KNN 손절한 돈으로 저는 오늘 모나미를 매수했습니다. 모나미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좀 여러 번 매매를 했던 종목이에요. 여기서 한번 급등 왔을 때 전날 매수를 했었고 단타로 한번 두 번 들어갔다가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빠져나왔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크게 들어갔어요. 2400주 정도니까 총 한 3천만 원 정도 들어갔고 상황을 보면서 3차 매수까지 들어갈 생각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일정이 다음 주 월요일이죠. 당장 다음 주 월요일 14일 총재 선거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스가가 일단 될 확률이 제일 높다고 얘기를 해요. 일정을 간단하게 보시면은 14일 날 바로 투표와 개표가 바로 이루어진다라고 나와요. 물론 이제 개표랑 이제 결과가 저희 장중에 나올지 장이 끝나고 화요일 날 반영이 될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제가 오늘 한국에 왔기 때문에 장중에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중에 좀 보고 장이 끝나면은 원격 근무로 해서 일을 할 겁니다. 그래서 모나미 같은 경우 장중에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가는지 좀 볼 거고요. 스가가 된다고 해서 이게 갑자기 뭐 20% 마무리를 종가 20%짜리 큰 양봉이 나온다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윗꼬리가 달린 양봉을 생각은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스가라는 사람이 어쨌든 한국에 좀 적대적인 느낌이 있긴 하지만 당장 이렇게 선거에 당선이 됐다고 해서 당장 한일 관계가 악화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악화될 수 있다라는 그런 걱정감 때문에 어쨌든 양봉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윗꼬리를 달 확률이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저는 일단 모나미를 장중에 대응을 할 생각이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 뭔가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면은 제가 실시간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요. 제가 한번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요. 그리고 미코는 전고점 18,300원 아직 깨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만 놀아준다면은, 이 위에서만 계속 놀아준다면은 손절 없이 계속 가져갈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나 살짝 깨는 거 정도는 괜찮습니다. 살짝 깼다가 다시 반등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냥 18,300원에서 그 전후를 좀 그냥 기준점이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는 거지, 꼭 18,300원 정확한 그 가격을 깨면 안 된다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뭐 적당히 그냥 뭐 17,800원 정도 안 깨면 가져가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18,300원 기준을 잡고 계시면 되고요. 수소 관련해서 요즘 나쁘지 않은데 테마가 나쁘지 않고 뭐 돈도 많이 들어왔는데 이거는 좀 KNN이랑 다르게 좀 가주길 바랄게요. KNN은 손절을 했지만 어쨌든 저는 모나미를 추가 매수했고 미코에서 나온 걸로, 미코에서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미코에서 나온 걸로 충분히 멘징을 했고요. 뭐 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아마 여기서 뭐 이게 뭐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그런 건 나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건 당연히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단순히 제 의견을 같이 공유하는 거지 뭐 제가 의견을 내는 게 맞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주식을 예측의 영역으로 보시는 분은 주식에서 실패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응의 영역으로 항상 보시고 주가가 내리든 오르든 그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지, 주가가 오른다라고 예측을 하시고 거기에 뭐 몰빵을 하신다거나 베팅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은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으실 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무튼 KNN 손절해서 좀 아쉽지만 다른 종목 모나미, 미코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